장자 잡편 이십사 서무기 십삼. 중리지초하니 초왕상지라. 손수고는 집작 이립하고 신암의료는 수주의 재활이라. 고지인, 고지인호는 어차언이라 완리라. 구야문 불언 지연의오 미지상언이나 어차오 언질이라. 신암의료 롱환에 이 양가지 난해하고 손수고 감침 병우에 이 영인 투병이라. 구원 유회 삼척이라. 공자가 초나라에 가니 초나라 왕이 주연을 베풀었다. 손수고는 술잔을 잡고 서 있고 신암의료는 술을 받아 제사를 지내며 말했다. 옛날 사람들은 이런 경우에 말씀을 했지요. 공자가 말했다. 나는 말하지 않는 법을 들었지 일찍이 그것을 말해 본 적이 없으나 여기에서 그것을 말하겠습니다. 신암의료가 둥근 구슬을 놀리는 중에 두 집안의 싸움이 화해되었고 손수고는 달게 자고 새의 깃으로 만든 부채를 잡고 있는데 영 사람들은 무기를 버렸습니다. 불언지연을 말하려고 음, 저는 석자나 되는 말을 하고자 했습니다. 서무기 십사. 피지위 부도 지도하고 차지위 불언 지변이라. 고덕 총호 도지 소일하고 이언휴호 지지 소부지면 지으라. 도지 소일자에 덕 불능 동야며 지지소 불능지자에 병, 변 불능 거야니 명약 유무기 흉으라. 고해 불사 동류하니 대지지야요. 성인 병포 천지하여 태급 천하나 이 부지 기수시라. 시고생 무작하고 사무시하여 실불취하고 명불립하니 차지위 대인이라. 구불이 선패 위량하고 인불이 선언 위현이언을 이황이 대홀이요.
부위대 부족이대언을 이황 위덕호리요. 부대비의는 막약 천지나 연해 구원하여 이 대비의리요. 지 대비자는 무구하고 무실하며 무기하고 불이 물력이야라. 방기 불궁하고 숭고의 불마하니 대인 지성이라. 시남 의료의 경우를 일러 말하지 않는 도라하고 손수고의 경우를 일러 말하지 않는 변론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덕이 도라는 하나인 것에 종합되고 말이 지혜로 알지 못하는 곳에서 그치면 지극하게 된다. 도라는 하나인 것에 덕은 똑같을 수 없으며 지혜로 알지 못하는 것에 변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으니 명분을 내세우는 것이 유가나 묵가와 같으면 흉하게 된다. 그러므로 바다는 동쪽으로 흐르는 것들을 사양하지 않으니 크기의 지극함이고 성인은 천지를 모두 포용하여 은택이 만민에게 미치지만 그렇게 한 것이 누구인지도 모른다. 이 때문에 살아서는 벼슬이 없고 죽어서는 시호가 없으며 재물이 모이지 않고 명예가 세워지지 않으니 이런 사람을 대인이라고 부른다. 개가 잘 짖는 것으로 우수함을 삼지 않고 사람은 말을 잘하는 것으로 훌륭함을 삼지 않는데 하물며 위대함으로 삼는 경우이겠는가. 위대함으로 삼는 것은 위대함이 될 수 없는데 하물며 덕으로 삼는 경우이겠는가. 무릇 크게 갖추어진 것으로는 천지만한 것이 없는데 그러나 무엇을 추구해서 크게 갖추어졌겠는가. 크게 갖추어짐을 아는 자는 구하는 바가 없고 잃는 바도 없으며 버리는 바가 없고 외물 때문에 자기의 본성을 바꾸지도 않는다. 자기의 본성으로 돌아가 그치지 않고 옛 도를 따르면서 꾸미지 않으니 대인의 진실됨이다.